안녕하세요.
뭐야?
우리 와라즈 이틀째고요. 아침에 이제 일어나서 파론호수로 가려고, 그래서 이제 투어사에서 아줌마가 어, 내가 픽업 갈 거야 라고 했거든요. 근데 진짜 아줌마가 픽업을 오셨는데 걸어서 오셨어요. 그래서 우리 <laughs> 네.
아, 도대체 무슨 의미야? 그냥 걸어가면 되지. 그냥 집이 근처신가?
어, 그래서 걸어가고 있습니다. 예, 이렇게 아줌마 뒷공문을 쫓아서 걸어가고 있어요. 어, 파론호수를 가고 있는 중이고요. 파론호수 가는 길에 두 번 stop을 해요. 한 번은 그 아메리카에서 두 번째로 큰 높은 산 앞에서 stop을 한 번 하고, 두 번째는 그 여기 무슨 아이스크림집 앞에서 stop을 하는데요. 여기 아이스크림집이 free로 화장실을 쓸 수 있는 곳이라고 여기가 마지막이래요. 그래서 여기서 화장실을 한번 쓰고 다시 파론으로 향합니다. 차로 한참 달려서 국립공원 입구까지 온 것 같아요. 여기서, 여기서 이제 오솔? Cinco soles를 내는데 우리는 어제 travel agency에다가 그것까지 다 냈기 때문에 영수증을 보여줄 생각입니다. 이렇게 엄청 높은 곳까지 올라왔고, 오! 낭떠러지 옆으로 막 차를 달린다니까요. 무서워 죽겠네. 드디어 차를 내렸고요. 내리자마자 파론호수가 보이긴 하거든요, 이렇게. 물 색깔이 진짜 신기하긴 하네요. 어, 좀 신기하네요. 거의 이렇게 코앞까지 올 수 있고요.
가보죠 뭐.
파라마운트 그 로고랑 닮았다는 저 산도 있고요.
그래, let's go, let's go, 가자.
어, 시간이 별로 없어서 얼른 올라가 볼게요.
아, 힘들다. 여기 살짝 보이는 호수. 아, 완전 돌길. 아,
어, 진짜 힘드네요. 어, 이제 그 올라가는 부분이 있고 돌길을 이렇게 기어가듯이 가야 되는 부분이 있는데, 하, 올라가는 부분은 진짜 심장 터질 것 같고요. 돌길 기어가는 부분이 좀 나은 것 같아요. 하, 아, 여기 도착했거든요? 지금 여기 라군이에요. 근데 오는 동안 되게 예쁘게 봤는데 오자마자 구름에 다 가렸고 지금 비 엄청 와요. 아, 레인코트 안 챙겨온데 꼭 비 온다니까. 짜증나. 내려가야 돼. 비가 와가지고 돌이 다 미끄러워요. 그래서 내려가는 게 솔직히 쉽진 않네요. 하, 아니 도착하자마자 돌아가고 있어. 파, 파론호수 진짜 잠깐 봤고요. 도착하자마자 비 오기 시작해가지고 아, 완전 운 없어. 아, 그리고 지금 이걸 왜 이렇게 뒤집어 썼냐면 귀가 너무 시려서 그래요. 귀가 너무 시려서. 아, 손도 되게 시리고 귀도 되게 시리고요. 몸은 하나도 안 추워요. 몸은 땀이 주르륵 흐를 정도로 더운데 근데 이거 뒤집어 쓰니까 진짜 생각보다 따뜻하다. 엄마한테 빌려왔거든요. <laughs> 엄마 thank you. 저희는 이제 내려와서 휴게소 같은 데서 감자랑 옥수수랑 먹고 있고요. 어, 파론호수든 어디든 오기에는 안 오는 게 나을 것 같아요. 어, 지금은 한 시 사십 분이고요. 가이드 아저씨가 가자고 하는 것 같아요. 감자랑 옥수수는 하나에 삼 솔씩 했고요. 어, 나름 그래도 따뜻하고 배도 채울 수 있었어요. <laughs> 짜장 만드는 중. <laughs> 중화요리. <laughs> 저녁 해 먹으려고 해요. 오늘 파론 관광은 망했고요. 망한 기념으로 어, 짜장을 만들어 먹으려고 합니다. 지난번에 그 코이카에서 일하고 있는 지민 씨가 어, 저희한테 고형 카레랑 고형 짜장을 줬어요. 그래서 고맙게 잘 쓰도록 하겠습니다. 아, 맛있겠다. 띠누가 만든 짜장, 그리고 면은 그냥 파스타 면이에요. 페투치니. 음, 잘 먹겠습니다.
그래 그래, 맛있겠다.